자, 시간이 되었습니다. 우리 함께 주님께 경배드리십시다. 영과 진리로 경배드려야 됩니다. 주님께서는 그렇게 경배드리는 자들을 기뻐 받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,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경배드립시다. 찬송가 333장입니다. 333장 찬양합니다.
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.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. 내 앞길 험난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. 내 앞길 험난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. 주님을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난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리. 그 나라 가는 날까지 늘 보호하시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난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
아멘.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 찬송입니다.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좋은 찬송이었습니다. 다 같이 일어나셔서 115장 찬양 드립니다. 115장 찬송하시고 송병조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
주는 만왕의 왕 나는 그의 자녀 주의 궁전에 거하겠네. 주가 예비하신 처소 올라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. 주는 만왕의 왕 나는 그의 자녀 주의 돌보심 신실하니 장차 공중에서 나를 부르실 때 기쁘게 주를 맞이하리. 주는 만왕의 왕 나를 사랑하네. 주의 은혜가 넘치도다.
어느 곳에서나 주가 지키시니 나의 피난처 되시도다. 주는 만왕의 왕, 나는 그의 자녀, 주의 돌보심 신실하리. 장차 공중에서 나를 부르실 때 기쁘게 주를 맞이하리. 주는 만왕의 왕, 약속 불변하리. 장차 주님을 만나겠네. 세상 시험 고통 모두 다 지난 후 주의 나라에 이르겠네. 주는 만왕의 왕, 나는 그의 자녀, 주의 돌보심 신실하리. 장차 공중에서 나를 부르실 때 기쁘게 주를 맞이하리.
참으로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난 한 주간도 큰 사고 없이 돌봐주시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첫날에 다 함께 모여 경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께 드려지는 이 귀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통해서 모든 성도가 주님께 헌신하고 밀착하며 한층 더 성장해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우리들에게 바른 말씀과 신실한 목자와 자유침례교회를 세워주셔서 주님을 잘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교회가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땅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, 무엇보다도 마귀의 모든 공격과 모든 악으로부터 교회를 주님께서 철저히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땅은 이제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겨울이 오는 길목에 들어서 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진 날씨 가운데 모든 성도들 건강과 안전으로 주님께서 늘 보호해 주시고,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모든 성도가 이 믿음의 대열에서 이탈하지 아니하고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하며 주님을 증거하고 신실한 주님의 일꾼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두의 생애를 주관해 주시옵소서.
매일 매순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며 생업 위에 복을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많은 것들을 우리 주님께로부터 받았고 그 가운데 일부를 예물로 드립니다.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사역 위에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주의 종을 통하여 준비케 하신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. 말씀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좋은 조명 주셔서 말씀을 듣고 이해하며 깨닫는 데 있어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고 삶 가운데 30배, 60배, 100배의 귀한 열매들 맺음으로 우리 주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인터넷으로 함께 참여하시는 형제 자매님들 동일한 은혜로 축복해 주시고 각자가 속해 있는 지역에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잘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마귀가 이 예배를 어떠한 형태로든지 간에 공격하지 못하도록 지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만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네, 감사합니다. 찬송 164장 찬장 더 사랑드립니다. 164장입니다.
주 다시 세상에 오시리 오늘 오신다면 능력의 왕으로 오시리 오늘 오신다면 택하신 주 백성 부를 때 구속함 받은 자 모두가 온 세상 끝에서 모이리 오늘 오신다면 영광 영광 기뻐 찬양하리 영광 영광 면류관 드리리 영광 영광 속히 준비하세 영광 영광 주님 곧 오시리 사탄의 권세가 끝나리 오늘 오신다면 슬픔과 한숨도 없으리. 오늘 오신다면 주 안에 죽은 자 일어나 우리와 공중에 들리리. 오 그날 주님을 보리라. 오늘 오신다면 영광 영광 기뻐 찬양하리. 영광 영광 면류관 드리리. 영광 영광 속히 준비하세. 영광 영광 주님 곧 오시리. 신실한 주의 종 찾으리. 오늘 오신다면 주 맞을 준비가 되었나. 오늘 오신다면 주 오실 징조가 넘치고 새날의 먼동이 더온다. 깨어라 그날 가깝다. 오늘 오신다면 영광 영광 기뻐 찬양하리. 영광 영광 면류관 드리리. 영광 영광 속히 준비하세. 영광 영광 주님 곧 오시리.
아멘. 찬송으로 설교 다 한 거예요. <laughs> 중간중간에 우리 어린이들이 찬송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우리도 좋은데 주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. 주님께서 그러한 아이들의 찬송 소리를 기뻐 받으시는 것이고 우리 어른들도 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때 기뻐 받으십니다. 왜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 들어오실 때 그랬잖아요. 아이들이 소리 지르니까 이 아이들이 잠잠케 하면 돌들을 통해서 소리 지르게 하겠다고.
바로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 길목에서 주님께 환호와 또 함성, 찬양을 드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자, 준비된 특송 주님께 영광 돌리고 말씀 전하겠습니다.
아멘. 귀한 은혜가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.